가슴 트래핑 슛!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빗맞았던 슈팅은 못 막았는데 와!
이야, 이거는 예술적으로 찼었던 찾고 이거 막기 쉽지 않았잖아요.
와! 와!
양현준의 멋진 가슴 트래핑 발리 슈팅.
사실 양현준 선수가 가슴으로 잡아놓고 와 됐다 싶었는데
두 명이 순간적으로 에워싸는데 자 라스에 갔습니다.
그렇죠, 이런 거예요.
라스 골 발디 라스 세이브 세이브 슛!
오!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이거 따내지 못했습니다. 득점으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수원에프씨입니다. 라스 그리고 이영준. 네.
어, 비록 지금 라스 선수가 옵사이드가 걸리긴 했지만요.
이 좋은 찬스에서 골문 쪽으로 볼이 가지 못한 거는 수원에프씨로서는 좀 기회입니다. 니슬라로서는 반드시 살려야 되는 아주 좋은 기회고요. 수원에프씨의 니슬라, 니슬라 슛! 아, 세이브 세이브!
오!
걷어냅니다. 양형모의 SUPERSAVE!
아, 양형모 선수 정말 큰 거 막아냈습니다.
자, 수원삼성 이 위기를 양형모의 슈퍼 세이브로 넘깁니다.
생각했을 겁니다.
오현규 선수가 그 역할을 잘 해야 되는 상황. 자, 올라서 무고사 펀치!
무사 봤어요. 못 때려요!
막아내고 있는 양형모.
아, 크로스 잘 올라갔고요.
네.
헤딩까지 잘 갖다 댔는데 양형모 선수를 넘지 못했습니다.
네. 자, 볼까요? 아, 여기서 머리에 잘 맞췄는데요. 어, 양형모가 위치를 잡는 존재. 오, 자, 빠져나갑니다.
오우!
민경현. 자, 오른발 크로스 올렸습니다. 헤더!
좋아요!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오!
아, 이용재, 민경현의 크로스를 받아서 멋진 K리그 데뷔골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만은 아주 절묘하게 제쳐내면서 오른발 크로스.
아, 정말 이기재 선수를 정말 부드럽게 제꼈고요. 크로스 날카로웠고 헤딩까지 정확하게 갖다 댔지만은 아, 양형모 선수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네. 양형모가 어려운 상황이 됐었던 어, 수원 삼성인데요.
되나요? 오!
어우, 네, 무고.
지금 빠르게 공격 전개가 이루어지다 보니까는 네, 타임라인을 볼 시간도 없습니다.
네.
이 선수 수원 삼성만 만나면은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자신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오, 찬스예요!
헤더! 막아냅니다. 그대로 캐치! 나이스 캐치 해내는 양형모 골키퍼. 상당히 흥미진진한데 높게 올라왔습니다. 헤더 수원 삼성이 먼저 터치하고 니슬라가 한 번 더 붙여줍니다. 자, 떨어지는 볼 이승원!
오, 찬스예요! 오!
자, 이번에 얼굴에 때리고 말았습니다. 자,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그 빈 공간을 이승원 선수가 찾아 들어갈 것이고요.
네.
지금은 양형모 선수가 잘 막았다는 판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라스 첫 터치 잡아놓고 니슬라 뜨고 맙니다.
어우, 잘 잡아놨어요. 오!
니슬라.
뭔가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러네요. 다시 이창민 주고 흘렸고, 자, 슛!
자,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주민규의 슈팅을 막아냅니다.
이런 겁니다.
양형모.
였지만 만약에 자세가 지금보다 좋지 못했더라고 하면은 김주공에게 연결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렇죠. 야, 이렇게 일단 주민규까지 잘 연결이 됐는데
네, 민사에서 빠져 있습니다.
자, 주민규 돌면서 슛!
어허.
와, 저런 각도에서도 저런 강한 슈팅을 만듭니다.
네. 전반전에도 보여줬던 슈팅 자세도 완벽하게 슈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위협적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수비 각도를 본인이 벗겨놓고 슈팅을 만들어야 되는데 주민규 선수가 이런 거 잘해요.
돼요.
자, 전성수, 전성수!
되나요?
양형모의 SUPERSAVE!
와, 이,
세이브! 대단합니다.
아,
여기서 완벽하게 열어줬거든요.
아, 한 명 잘 제껴놓고 반대로 정말 정석으로 때렸는데 와, 이 정석적인 슈팅을 양형모가 막아냅니다.
네.
와, 대단해요.
미드필더에 성실하게 가담해주고 있고 뒤로 빼줬습니다.
자, 이게 나옵니다.
고영준입니다. 고영준 들어갑니다. 고영준! 오!
와!
펀치! 양형모 키퍼!
살아있나요?
네, 잡아냅니다. 양형모의 선방입니다. 고영준의 이번 시즌 첫 골이 이번에도 나오지 않는군요.
네, 지금 쪽에서 볼을 잡게 되면 이승모 선수의 이런 연계 플레이, 제로톱을 쓰는 이유죠.
양형모 잘... 네.
그러면서 역시 이선에서의 직접적인 침투, 슈팅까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간결하게 전방으로 볼을 배달했던 포항 스틸러스 전반전 이십삼 분에 번쩍이었습니다. 장면이 있습니다. 임상협 가운데로 이동합니다. 임상협! 자, 잡고 오른발 꺾어줍니다.
감았어요!
오! 자, 맞고 벗어났어요. 임상협의 가마차기.
자,
아, 양형모도 손으로 건드렸는데 임상협의 엄청난 가마차기예요.
감았어요. 오!
네.
야, 손가락으로 튕겨냈어요.
와, 이건 정말 그야말로 축구 게임에 나오는 가마차기였는데요.
<laughs> 네.
신진호 굴려주고 고영준, 고영준 들어갑니다. 왼발 슛! 오!
와!
양형모의 선방입니다. 크로스바 약간 아래쪽 유효 슈팅이었는데 양형모가 처리했습니다.
어.
네.
바로 원터치 연결해주고 박규민 다시 이어줬습니다. 바로 뒤로 흘려주고 일류첸코!
어유, 찬스예요. 어유, 네.
양형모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사이드 주고 들어가고, 자, 보, 잡자마자 리턴으로 정확하게 내줬는데,
그런데 일단 왼쪽에 바로우에게 펴줬던 김진규였고요. 바로우 잘 뽑아준다. 잡아놓고 슈팅!
오, 네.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자, 김보경 선수의 슈팅.
아마노준 최근에 왼발 프리킥 날 진짜 서 있습니다.
양형모 선수의 심박수가 올라갑니다. 올라갔어요.
노!
오, 잡았습니다. 양팀 모두 경기 초반에 상대의 한도인데요. 하지만 아마노 뺏어왔습니다.
오, 아마노!
아마노, 아마노!
왼발!
아, 막았어요.
우와!
양형모.
뒤에 있는 공을 맞췄어요.
네. 와, 아마노도 무섭습니다.
이거 지금 손가락 세이브 된 거 아닌가요? 어우! 손가락 맞고 나간 것 같아요.
입니다.
이청용 오른발.
이청용의 오른발이 올라갑니다. 자, 혼자 상황 양형모가 잡았어요.
와, 이거! 어허.
양형모의 품속으로 들어갑니다. 아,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 한번 펼쳐졌었는데, 예, 양형모.
네.
자, 그로링 쪽으로 향했던 스로인인데 끊겼습니다. 세징야 중앙 열려 있어요. 세징야 펀치!
양형모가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해봤던 세징야 선수입니다.
선수들의 집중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세징야에게 문이 열렸고 직접 때려봤습니다. 자, 이 복귀 신고 골을 만들 뻔했던 세징야인데요.
네, 세징야.
저기서 뭐 이종호 선수 머리로 패스를 하네요.
예. 자, 압박 들어가는데요.
어, 여기서 아!
뺏어냈습니다. 좋은 기회 슛! 아, 양형모!
어! 와, 양형모! 아!
양형모가 이종호를 좌절시킵니다.
아, 손끝에 걸립니다.
예.
손끝으로 쳐냈죠.
자, 여기서 수비진의 실수가 나왔었는데,
아, 네. 양형모도 수원을 살립니다.
예.
야.
뒤로 타고 들어갈 수 있었던 슛이었는데 양형모가 저지했습니다.
네.
김한길 왼발 크로스 높게 올라옵니다.
조규성, 이야!
헤더 막았어요. 양형모가 조규성의 헤더를 막아냈습니다.
한 차례 보여주고 있지요. 김한길의 크로스, 조규성의 헤딩.
네. 아, 네.
후반전에 교체, 예, 교체되어 들어온 이 두 선수가 멋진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일품의 크로스가 나왔거든요.
네.
머리에 정확히 갖다 줬는데 아, 타이밍은 맞았으나 너무 정직한 헤딩이 들어갔습니다.
유인수 박스 쪽 들어갔고요. 김한길 슈팅! 골키퍼 양형모가 잡습니다. 네. 자, 온사이드 상황에서 지체 없이 오른발로 때려봤던 김한길 선수입니다.
가슴 트래핑 슛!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빗맞았던 슈팅은 못 막았는데 와!
이야, 이거는 예술적으로 찼었던 찾고 이거 막기 쉽지 않았잖아요.
와! 와!
양현준의 멋진 가슴 트래핑 발리 슈팅.
사실 양현준 선수가 가슴으로 잡아놓고 와 됐다 싶었는데.